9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광명 7구역에는 총 2,500여 가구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광명의 균형 발전을 할 수 있는 새로운 계기가 되었고요. 주거 환경을 새롭게 바꾸고 쾌적한 녹지 공간을 확대해서.
코로나19를 하루빨리 종식시키는 것은 백신 접종을 빠르고 안전하게 진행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광명시민 여러분, 백신 접종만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고 코로나를 종식시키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광명 지역에서는 소상공인들도 백신 혜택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과 미용사회, 외식업 중앙회 등이 할인 서비스에 동참한 겁니다.